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스킹을 하러 가는데요. 이제 버스킹을 할 때 준비물이 있어요. 먼저 짜잔! 사탕인데요. 이거를 이제 전도하는 사람에게 하나씩 나눠줄 겁니다. 이게 무려 미국에서 온 캔디래요. 맛있겠죠?
저기 새로이 치과가 있습니다. 치킨 앞에 왔는데 여기 건너편에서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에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가지고 이 시간 노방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누가 조롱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1절을 위해서라도 알았죠? 자, 가슴에는 두 손에는
저는 지금 버스킹을 끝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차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따 봐요. 여기는 아트박스입니다. 여기 뭔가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이 펜 좋아요.
지금 펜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트박스다.
그 다음은 빛나.
저 구경하는.
빛나는 지금 뭐 하고 있죠? 저는 구경하고 있어요. 은서는 뭐 하고 있죠?
저 이거요. 이거 귀엽지 않아요? 아니 근데 여긴 빨대거든요? 여긴 빨대인데 여기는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오, 오, 두 가지로 먹을 수 있다.
근데 이게 나눠져 있진 않아요. 그냥 빨대가 두 개예요.
카드밖에 없는 어떤 맛이에요? 카드 돼요?
완전 피망짱 맛있는 완전 제제찜급의 맛이에요. 진짜 다음에 꼭 와야 되겠어요, 또.
네.
꿍.
Who made it? Why? 'Cause I love it!
아니. 안녕. 언니, 저 하나 영상 찍어봐도 돼요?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저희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지금 버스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저 목도리 샀어요.
지금 안나랑 빛나는 지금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갔어요. 저희가 지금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액세서리 파는 곳에서 구경하다가 윤지 언니는 반지를 샀어요. 반지 보여주세요.
네, 반지요.
반지를 샀습니다. 빛이 반짝반짝하는 거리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또 롯데 모양도 있어요.
다시 말해주세요.
못했어요.
저는 다이소에서 이런 목도리를 장만을 했어요.
아, 다이소.
완전 잘 어울려요.
저 다이소 산 거 있어요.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보사님은요, 제가 마스크팩 샀습니다.
네.
지금 버스 이제 마라탕.
마라탕 먹고 가려고 했는데 버스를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기 반대편으로 갔는데 아니어가지고 다시 반대편으로 왔는데 지금 뛰었어요. 엄청. 버스가 지나갔는데 여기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건너서 금방 뛰어가지고 여기 왔어요.
너무 힘들어요.
자, 여러분, 드디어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일단 다 아직 안 나왔는데 시간이 없어서 시간 관계상 먼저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다.